그러시겠어요? 근데 이쁘죠?
예쁘다.
이쁘죠?
예쁘다. 유니크해. 저건 직접 다신 거예요?
뭐요?
저 땡글땡글한 거요.
아, 이거요? 이거 그때 베트남 가가지고 제가 이거 만들었거든요.
직접 수놓으신 거예요? <laughs> 네네. 아, 직접? <laughs> 나 지금 이거 시네마틱으로 찍고 있는데.
그게 뭔데?
그 영화 느낌 나는 영상인데.
어허.
영화 느낌 나겠나, 지금?
영화 느낌이요?
야, 근데 진짜 화면이 좋다.
있구나. 괜찮나? 아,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찌든 생활 속에서 힐링 하시고 이제 영남권, 호남권 아니지? 여기 영남권이지. 아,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초밥집 그냥 다 먹어봤거든.
궁금해.
연어 초밥은 웬만한 유명한데 여기 제일 맛있다.
아, 진짜?
그냥 내가 자신 있게 소개할게. 이거는 그냥 확실히.
기대할게. 오케이.
예, 후기 쓴다 이거 받은 거라 후기 무조건 써야 되고요. 거품이야 다.
아, 타! 소맥 타!
야, 너무 병 들고 오면 무서울까봐 사람들 아무도 소주 사는 사람 없는데. 일단
몇 대 몇으로 타시는 편이세요?
제일 맛있는 건 한 2대1이 제일 괜찮거든요. 지금 일단 감으로 가보실게요.
아.
쿨하게. <laughs> 조금 놀랬어.
시원해.
시원하지?
응.
나 노래추천 한번 해줘봐도 되나? 이런 날씨에 어울리는. <clears throat>
아니, 그렇게 말고 정해오기로 했잖아. 우리 5개씩.
아, 그랬었지. 참참참. 여름인데 발 뒤꿈치 관리 잘 하시고요.
시작하셨나봐요, 관리.
야, 응? 샌들 신으면은 야, 어떡해. 조금 허옇게 일어났네.
왜?
근데 이 정도는 깨끗한 편임 그래도.
하지 마! 네가 하나 추천하고 이유를 말해줘. 하나 얘기하고. 걱정해서.
이유를 말해야 돼요?
응. 우리 주제가 있었잖아. 5월.
아, 근데 나는 <laughs> 계절감 없어.
없어? 그냥 아는 노래를 끌어온 거야?
아니, 내가 평소에 내가 없는 게 많은데 내가 이어폰 없잖아.
응. 응.
얘 이어폰 없고 그다음에 이제 음악 듣는 사이트 결제하는 거 없어. 나는 이어폰 못 껴. 한 2시간 이상.
답답해서.
아니 이게 너무 귀도 답답하고 그리고 혼자 어디 길거리일 때 이걸 두 쪽 꼽고 있잖아. 나 무조건 사고 당할 것 같다. 나 느낌이.
그럴 것 같아. 하나 먼저 해줘. 어떤 생각으로 뽑았어?
이거는 최근에 오빠가 아침에 갑자기 노래를 부르는 거야.
응. 응. 들어볼까, 같이? 응.
쿨의 수가라는 노래가 혹시 아세요?
아니요? 쿨의 수가?
그 쿨의 수가. 나도 처음 들었는데 오빠가 이제 부르는데 뭔데 뭐 웃긴 노래인 거야.
어.
가사를 나는 원래 잘 그걸 의미를 두진 않거든.
어.
근데 그 멜로디가 너무 신나는 거야.
어.
근데 오늘 내가 다시 들어보니까 가사가 오빠가 나한테 하는 말인가 싶은 거야.
응. 응. <laughs> 왜?
너무 기분 나쁜 거야 진짜.
알다.
아, 연애 7년째 하고 우리 사이 끝장내자. <laughs> 그런 내용이네요.
맨날 부름 요즘에.
아, 근데 신난다.
맞지? 나는 그 멜로디만 듣고 존나 좋아. 근데 오빠 아침에 갑자기 이거 부르더라니까. 쑥쑥쑥쑥쑥아. 이러면서 이게 못 쓰겠지. 이 정도만 들을까?
저는 일단 첫 번째 노래는 페퍼톤스 아세요?
응.
페퍼톤스?
응, 알아, 알아.
그 가수들 노래가 다 좋거든? 근데 그 중에서도 하나 가져와서 검은 우주라는 노래입니다.
응.
이것도 좀 소풍 노래.
근데 니 약간 비슷한 이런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나는 니가 좋아하는 거. 발라드 싫어하시고.
발라드만 싫어해.
니 발라드 싫어한다니까. 나 발라드 중에 발라드 서지원의 내 눈물 모아. 나 근데 이거는 진짜 웃을 일이 아니다. 난 이 노래 왜 빠졌는 줄 아나? 전에 배슬기가 한창 그때 복고전에 배슬기 있잖아. 이거를 불렀었어. 근데 난 처음 배슬기가 부른 걸 들었지.
응. 응.
너무 좋은 거야. 눈물이 쪼르륵 나는 거야.
음. 음.
진짜. 그래서 내가 따라 부를 때 초반에 눈물 나지 않나?
가사 뜻이 뭐예요? 따라 부른 적이 없어서.
가사는 잘 음미를 안 해서. 나는 근데 가사를 충실하진 않아. 난 그 느낌, 기분, 그냥 막 필링.
<laughs> 내 눈물 모아. 이것도 하성운 씨가 헤이즈랑 같이 커버를 올리셨거든요.
아, 그 버전 한번 들어볼까? 근데 나 진짜 감성 충족시킬 수 있을까?
진짜?
뭔가 자기 마음대로 막 부르면 싫은데.
집에 가는 걸 보고 싶어.
아니, 들어볼게. 근데 야, 목소리 너무 좋아.
맞지? 5월이랑 상관 있으신가요?
목소리 좋겠다.
모래기 목소리 한번.
오, 잘하네. 아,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이 노래.
A가 목소리가 좋아. 이별을 경험하신 적이 있나요?
이제는 이별이 아니라 이혼이겠지.
<laughs> 전 이제 두 번째 노래로는 창모 씨 아시죠?
응.
창모 씨.
알지? 나 창모 노래는 거의 다 아는데?
응.
이거 뭘까?
진짜? 창모 노래 중에서 아니 <laughs> 그렇게 빡신 노래 5월이라고 했잖아.
메테오. 아,
라일락이라는 노래가 있어. 모르죠? 이게 그 잔나비 최정훈 씨랑 같이 부른 노래거든요. 들어보실래요?
창모야?
응. 아니 이거는 잔나비. 창모 씨.
최근에 또 많이 들었는데 박혜경의 레몬트리.
응. <laughs> 박혜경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그죠? 또 90년대생은 박혜경이지.
응, 레몬트리 알지?
알죠, 알죠. 알지, 알지.
아, 너무 좋지 않나 이거?
좋아, 좋아. 뭔가 팝송 같다.
이거 수연이가 부른 버전 있거든?
어, 좋을 것 같다.
그거 들어볼래? 들어봐. 수연이가 부른 거 진짜 너무 좋다 그거.
아, 목소리 죽인다.
미쳤지.
아, 이건 좀 5월 인정. <laughs>
상큼상큼.
다음 노래는 아이돌이라고 하면 편견을 사람들이 좀 가지고 있잖아.
길다. 혀가 길다.
<laughs> 진짜 드라이브 하면서 듣거나 이런 날씨 좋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은.
혀가. 내가 들어봤던 노래겠네요.
내 생각에 네 귀에 내가 한 10번은 꽂았지만 처음 듣는다고 말할 것 같아.
나는 근데 그런 아이돌 중에서 솔직히 하성운 노래가 제일 좋던데.
뭘 안 해?
어.
한번 들어볼래? 라이딩이라는 노래야.
아, 이거 진짜 안다. 진짜 진짜.
아, 진짜. 이거 그 성훈이가 집에서 15분 만에 만든 노래.
오, 진짜로? 대단하네.
천재 아티스트.
작사 작곡?
어, 원래 작사 작곡을 지나해. 아니, 그리고 이 가사가 널 데리러 가서 내 마음에 타면 우리 마치 하나가 되는 거야.
응. 그런 가사예요?
감정, 어.
연애를 많이 해봤나? 어떻게 이런 거 잘 알지?
빡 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빡 쏘는 소리.
근데 이게 진짜 이건 국민 노래인데 나 요즘에 이지혜를 너무 좋아하거든?
아. Love me, love me.
아, 런미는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 찾아본 노래고 그거 말고 그냥 진짜 커피 들어가는 거 있잖아.
아니고. <laughs> 음. 아, 내 입술 따뜻한 커피처럼.
커피.
계속 타임머신을 타는 느낌이다. 네 노래 들을 때마다.
근데 좋은 노래는 안 질린다.
어, 그치.
사람도 좋은 사람 안 질리는 것처럼.
그치. 나 안 질려?
드시고 드세요. 하나도 안 촌스럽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야지.
반짝반짝하게.
문 열어줘야지.
아, 하나만 좀 켜주실게요. 조금만 더. 분명히 어디선가 구름치다 하시는 분 계신다. 점일 뿐이야. 여러분들 인생에 힘든 일 있으셔도 그건 점일 뿐이에요. 아시겠죠? 단지 과정일 뿐이야.
진짜
카트.
그럼 이제 제 네 번째 노래 괜찮을까요?
음, 음,
디핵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노래가 너무 귀여워.
그럼 들어보실게요.
네. 이건 가사가 좀 중요하다 근데.
음,
좀
음.
귀엽지?
멜로디 너무 좋아. 멜로디가.
돈 내가 열심히 벌 테니까 우리 그냥 결혼하면 안 될까? 아니 너무 귀여워서. 그 사랑에 눈 돌아 있는데 너무 귀여워서.
음, 돌아오고 싶나 보다.
이 부분 되게 귀엽다. 나도 날 줄 테니 너도 널 주라.
아,
<laughs> 너무 귀엽지?
야, 너무 좋다, 이 노래. 다영씨. 너무 좋아요. 마지막은 이제 거의 일주일에 3번씩 듣고 있는 다이너마이트.
<laughs> 아.
나 이건 내가 좀 따라 불러도 될까? 자, 내가 이거 연습 많이 했거든.
어.
이거 진짜 어려운 거 알지? 니 못 따라 부를걸? 나중에 외워서 부르는 게 내 목표다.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I see and get one ping pong. Ha, have it. I'm ready. Oh, hello. Ah, it's stars tonight. The little funky soul.
나 마지막 노래는 대학생 때 한창 들었던 노래인데요.
응, 응. 어, 가사가 좋아서?
이게 가사 자체가 엄청 설레.
응,
그러니까 쟤가 나 좋아하나?
응,
나도 쟤 좋아하나? 뭐 이런 그런 느낌이거든.
응.
자꾸 눈이 마주쳐 이런 느낌.
아, 제목 뭔데?
자꾸만 눈이 마주쳐.
누가 부른 거야?
피터팬 컴플렉스.
야, 이건 진짜 네가 너무 많이 들어서 아는 것 같다, 내가.
맞지? 내가 근데 이게 거의 10년 동안 항상 플레이리스트에 있었어.
어, 응, 어, 맞다, 이 노래는.